이번 역은 청라언덕, 청라언덕역입니다. 내리는 문은 왼쪽입니다. 서문시장, 계명대 대구 동산병원으로 갈 승객은 이번 역에서 내려야 합니다. 칠곡 경대병원이나 용지 쪽으로 갈 승객은 이번 역에서 3호선으로 갈아타십시오.
This stop is Cheongna Hill. Cheongna Hill. You can transfer to the yellow line, line number 3.
前方到站是
청라언덕, 청라언덕,
站。
まもなく
청라언덕, 청라언덕.
駅です。
척탑병원으로 갈 승객은 9번 출구로 나가십시오. 이번 역은 청라언덕, 청라언덕역입니다. 내리는 문은 왼쪽입니다. 서문시장, 계명대 대구 동산병원으로 갈 승객은 이번 역에서 내려야 합니다. 칠곡 경대병원이나 용지 쪽으로 갈 승객은 이번 역에서 3호선으로 갈아타십시오. 이 역은 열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거나 탈 때 조심하십시오.
This stop is Cheongna Hill. Cheongna Hill. You can transfer to the yellow line, line number 3.
前方到站是
청라언덕, 청라언덕,
站。
まもなく
청라언덕, 청라언덕.
駅です。
척탑병원으로 갈 승객은 9번 출구로 나가십시오. 이번 역은 청라언덕, 청라언덕역입니다. 내리는 문은 오른쪽입니다. 문양 또는 영남대학교 쪽으로 갈 승객은 이번 역에서 내려 승강장 바닥에 안내선을 따라가면 2호선으로 갈아탈 수 있습니다.
척탑병원으로 갈 승객은 5번 출구로 나가십시오.
This stop is Cheongna Hill. Cheongna Hill. You can transfer to the green line, line number 2.
前方到站是
청라언덕, 청라언덕,
站。
まもなく
청라언덕, 청라언덕.
駅です。